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어, 모의고사 기출문제 분석을 할 때 답을 다 가르쳐 주지 않겠습니다. 어, 힌트만 살짝살짝 주고 본 수업 시간에 영상을 보면 그래도 힌트를 받아서 잘 풀 수 있을 정도로만 설명을 하고 본 수업 시간에 문제를 직접 풀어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으로 어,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문항 일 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이것은 이천십삼 년 칠월 모의고사의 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몇 가지 화합물의 구조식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럼 여기서 가 같은 경우에 탄소가 중심 원자입니다. 그리고 B도 여기서 나의 같은 게 B가 중심 원자이죠. 우리가 어, 중심 원자에 대해서 주변에 전자쌍이 네 개가 오면 정사면체의 구조를 가지는데, 정사면체 구조를 가지는데, 만약에 중심 원자 중심에, 중심 원자 중심에 전자쌍이 세 쌍밖에 없다면 안정적인 분자의 구조는 삼각형 구조를 가진다 했죠. 그래서 요 탄소 같은 경우에 지금 자기 주변에 전자쌍이 하나, 둘, 셋, 네 개임에도 불구하고 탄소와 이중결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 모습은 탄소 주변에, 탄소 주변에 전자쌍 두 개가 산소와 이중결합한다고 이렇게 몰려 있겠죠. 이중결합으로. 그리고 수소와 전자쌍을 공유한다고 이렇게 한 쌍씩 수소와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삼각형이지만 약간 일그러진 삼각형이 되겠죠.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B 중심의 붕소 같은 경우에 자기 주변에 전자쌍이 여섯 쌍, 여섯 개, 여, 그러니까 세 쌍이 오는 거죠. 세 쌍이 오면 삼각, 정삼각형 꼭지점에 F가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가진다 했죠. 안정적인 정삼각형 구조를 가지죠. 그런데 얘와 얘의 쌍극자 모멘트 합은 어찌 될까요? B 중심의 주위에 오는 F는 모두 다 동일한 F로 정삼각형 꼭지점에 각각이 옵니다. 그러므로 모든 합이 똑같죠. 그러므로 뮤 값은 영이죠. 쌍극자 모멘트 합은 없습니다. 영이에요. 하지만 얘는 수소가 두 개 오고 하나는 다른 산소예요. 그리고 이중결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얘는 대칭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요런 좌우 대칭은 되겠지만 전체로 봤을 때는 얘만큼의 전체 F가 동일한 F가 이렇게 오지만 얘는 지금 하나는 산소고 하나는 수소로 됐기 때문에 똑같지 않겠죠. 얘 둘의 끌어당기는 힘에 비해서 산소에 대해서 따라서 뮤 값이 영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산소 주변에 전자쌍은 네 개 오지만 두 개가 성격이 다른 비공유 전자쌍이고 하나가 공유 전자쌍이다 보니까 뮤 값은 영이 안 되는 거죠. 따라서 기역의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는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라 했으니까 쌍극자 모멘트 합을 얘기하는 거죠. 가가 나보다 크다 맞, 맞는 걸까요? 지금 얘는 뮤 값이 영이죠. 하지만 얘는 뮤, 뮤 값이 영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리고 뮤 값이 영보다 크죠. 나의 중심 원자는 나의 중심 원자는 octet 규칙을 만족한다. 자, octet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중심 원자는 자기 주변에 여덟 개의 전자가 와야 돼요. 근데 B 중심에는 둘, 넷, 여섯 개밖에 안 오죠. 따라서 B 중심에는 여덟 개 전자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겠죠. 비공유 전자쌍수는 다가 나보다 많다 되어 있는데 비공유 전자쌍수를 계산해 볼까요? 여기는 두 쌍이 있죠. 하지만 여기에는 F에 하나씩 비공유 전자쌍이 세 쌍씩 있죠. 따라서 어, 나, 다가 나보다 많은지는 여러분이 잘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옆에 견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비슷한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표는 서로 다른 이주기 원소의 수소화합물 에이에스씨에서 중심 원자에 존재하는 전자쌍수를 나타내는 것이다. 항상 여러분 수준에서는 이주기 원소의 수소화합물이 주로 공유결합 화합물에 다루어집니다. 이주기에 있는 것들은 주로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르인데 얘네들의 수소화합물은 각각 두 개, 그 다음에 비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엔에이치, 여기에 씨에이치 포, 네, 그 다음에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 그 다음에 에이치에프 이렇게 있겠죠. 그런데 공유 전자쌍수, 중심 원자에 존재하는 전자쌍수를 공유 전자쌍수가 네 개인 거를 찾을 수 있겠죠. 여기 지금 중심 원자에 수소 두 개밖에 안 왔죠. 공유 전자쌍수가 네 개가 되기 위해서는 중심 원자 주변에 네 개가 와야 돼요. 수소가. 그렇게 있는 애는 여기 메테인이죠. 그래서 여기가 C가 되겠죠. 씨에이치 포. 그 다음 세 개로, 세 개로 되는 것은 요거와 비에이치 쓰리와 엔에이치 쓰리가 되는데 비공유 전자쌍수가 하나 있어요. 근데 얘는 비공유 전자쌍이 없죠. 비공유, 비공유 전자쌍수가 하나 있는 것은 엔에이치 쓰리, 여기에 N에 비공유 전자쌍이 있죠. 그래서 여기가 엔에이치 쓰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C는 공유 전자쌍수가 두 개고 비공유 전자쌍수가 두 개예요. 그렇게 되는 애는 에이치 투 오죠. 비공유 전자쌍수 두 개에 수소 두 개라 붙여서 공유 전자쌍, 공유 전자쌍수가 두 개. 그래서 얘는 에이치 투 오가 된다라는 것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기역. A 분자의 모양은 정사면체다. 네, 탄소가 주변의 정사면체 꼭지점에 오고 수소가 정사면체 중심에 오고 수소가 각 꼭지점에 오는 정사면체 구조를 이루죠.
아, 네. 이루죠. C는 무극성, 무극성 물질이다. C가 지금 현재 산소 주변에 수소가 이렇게 오는데 비공유 전자쌍이 오다 보니까 이게 일직선이 되지 않고 이 애들의 비공유 전자쌍들의 공, 넓은 공간 차지에 의해서 밀려나서 백사 점 오 도로 꺾인 구조를 가지게 되죠. 따라서 극성인지 무극성인지 이렇게 일직선이 되면 백팔십 도에 일직선이 되면 무극성이 되겠죠. 똑같이 합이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꺾인 구조가 되면 무극성이 되지 않죠. 그래서 C를 찾아보세요. 결합각의 크기는 씨비에이다 되는데 정사면체의 결합각 구도는 결합각은 백구 점 오 도고 그 다음에 삼각뿔형인 엔에이치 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작은 백칠 도, 그리고 거-, 구분형에 있는 에이치 투 오 같은 경우에는 백사 점 오 도가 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수소 빠지고 질소가 되면서 비공유성이 한 쌍 있음을 해서 결합각이 밀려나죠. 그래서 백칠 도. 그리고 산소가 되면서 결합, 비공유전자쌍이 두 쌍이 되니까 더 밀려나서 백사 점 오 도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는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에 칠 번을 볼까요? 자, 칠 번이 아니고 문항 이 번. 그림은 이주기 원소의 또 나왔죠. 이주기 원소의 수소화합물. 또 그려보면 비에이치 투, 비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어, 씨에이치 포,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 에이치에프 이렇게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이주기 원소의 수소화합물 가에서 라에 있는 전자쌍수를 나타낸 것이다. 자, 전자쌍수가 공유 전자쌍도 있고 비공유 전자쌍도 있는데 이런 화합물을 이루기 위해서는 비공유는 기본적인 게 아니고 공유 전자쌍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하나라도 있어야 결합이 형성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개로 딱 둥그려 있는 얘는 온전히 네 개의 공유 전자쌍으로 되어 있는 물질이란 얘기예요. 그럼 얘가 누구죠? 요 중에서 네 개의 수소랑 네 개의 공유 전자쌍을 이루고 있는 것은 여기 씨에이치 포란 얘기죠. 가가. 그리고 공유 전자쌍이 세 개고 비공유, 이 하얀 게 그럼 비공유가 되겠죠. 이게 공유 전자쌍이고 비공유 전자쌍이 한 쌍이고 공유 전자쌍이 세 개인 것은 여기 엔에이치 쓰리가 되겠죠. 왜 얘가 안 되는지 알겠죠? 얘는 비공유 전자쌍이 없잖아요. 그리고 공유 전자쌍이 두 개에 비공유 두 개예요. 그러면 얘가, 얘가 되겠죠. 에이치 투 오. 그리고 공유 전자쌍이 하나에 비공유 전자쌍이 세 쌍인 거예요. 얘는 그러면 에이치에프의 분자 모습이 되겠죠.
H는 F에 비공유 전자쌍이 세 쌍이 있죠. 그리고 공유 전자쌍 한 쌍 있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알겠죠? 자, 그러면 가, 기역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가 가장 작은 거. 자, 얘는 정사면체 구조를 이루기 때문에 뮤 값이 영이죠. 그런데 얘네들은 다 뮤 값이 영이 아니에요. 다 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가장 작은 영 값, 영을 가지는 가가 맞죠. 가가 맞겠습니다. 이거 답을 가르쳐주면 안 되네요. 예. 그 다음에 라. 라는 분자 모양은 삼각뿔형이다. 자, 에이치에프는 이렇게 공유 전자쌍이 한 쌍으로 있어서 H와 F가 직선형을 이루고 있죠. 아, 미안해요. 자꾸 화면이 자꾸 안 보여. 에이치에프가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게 삼각뿔형인지 아닌지는 이제 찾을 수 있겠죠. 결합각은 나가 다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데 이의 결합각은 엔에이치 쓰리로 결합각은 백칠 도고, 그 다음에 다는 우리가 알다시피 백사 점 오 도죠. 그러면 디귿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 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문항 삼 번. 표는 X 용융액과 소량의 X를 첨가한 물을 각각 전기분해할 때 두 전극에서 일어나는 생성되는 물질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X 용융액에서 마이너스 극 플러스 극 각각 고체 A와 기체 B가 생성돼요. 그럼 우리는 이거를, 아, 얘는 엔에이씨엘처럼 용융액이 되면 이온결합 물질이 이렇게 이온화가 일어나고, Na 플러스는 양이온이니까 마이너스 극에 가서 전자를 얻은 후에 순수한 나트륨 금속 고체로 나올 것이고, 얘는 음이온이니까 플러스 극에 가서 두 개의 씨엘 마이너스가 많이 들어있는 음이온에 있는 전자를 빼서 순수한 씨엘투가 되면서 전자를 두 개 잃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고체 A는 Na 같은 금속, 그 C, 기체 비투는 씨엘투 같은 기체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므로 용융액 X는 정확한 건 아니지만 실제 얘가 있는, 얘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엔에이씨엘처럼 금속, 고체 A는 금속이죠. 금속과 기체 B는 비금속이 되겠죠. 비금속 간의 이온결합 물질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량의 X, 엔에이씨엘을 첨가한 순수한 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가 전해질로 작용하는 거죠. 소량을 넣어서. 그럼 전류가 흘러서 순수한 물이 마이너스 극 플러스 극으로 각각 이 구성물질로 분해가 되는데, 알다시피 에이치투오가 물이고 여기서 H 플러스가 마이너스 극에 가서 에이치투로 나오겠죠. 그리고 오이 마이너스가 플러스 극에 가서 오투로 산소기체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로 돌아가서 X는 이온결합 물질이다. 네, X는 이온결합 물질이죠.
그 다음에 X를 구성하는 원소는 A와 B이다. 지금 X를 나누었으면 전기분해가 됐다는 얘기고, 각 이 이온결합의 이온결합을 형성하고 있는 원소들로 순수한 물질로 분해됩니다. 그게 전기분해죠. 그러므로 X를 구성하는 원소는 각각 얘 A와 비투가 되겠죠. 맞습니다. 생성되는 씨투 이 기체의 기체와 오투 기체의 몰수비는 알다시피 에이치투오가 전기분해되면 각 성분 물질로 에이치투오투로 나오는데 그때의 부피비는 계수비죠. 분, 반응식을 완성하면 이 대 이 대 일이고 이때의 부피비가 계수비므로 이 대 일이 되죠. 그래서 찾을 수 있겠죠. 네. 다음 옆에 문제 보도록 합시다. 그림은 엑스와이투의 화학결합 모양과 X, 제트와이포 분자의 부, 루이스 구조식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전자 배치를 보고 X가 뭔지 Y가 뭔지 찾아서 여기서 응용을 해야 되겠죠. 그럼 X가 뭔지 봅시다. 엑스와이투라고 하는 것에 두 개가 음이온이고 하나가 양이온이에요. 그리고 주로 이렇게 쓴다는 것은 얘가 양이온이고 얘가 음이온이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이게 엑스 이 플러스고 여기가 Y 마이너스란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전자수를 계산해 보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고 얘가 이가양이 되어서 열 개의 전자를 가지는 것이므로 원래는 중성일 때는 열두 개란 얘기죠. 따라서 X는 엠지란 얘기입니다. 엠지 이가양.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전자 배치를 했을 때 열 개가 되죠. 그렇지만 하나를 얻었을 때 열 개가 됐으므로 원래는 중성일 때 전자가 아홉 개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얘는 에프 일 마이너스란 얘기입니다. 얘는 이가양이, 엠지 이가양이고. 자, 그러면 Y가 F라는 것을 알고 제트와이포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Z가 이렇게 원자가 전자수가 네 개라서 이렇게 원자가 전자수가 네 개니까 각각의 저 다른 옆, 옆에 원소 네 개랑 이렇게 공유결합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공유결합이죠. 이온결합이 아니고. 그래서 따라서 Z는 비금속인 C가 되겠죠. 그래서 Y는 F였고 씨에프포라는 얘기입니다. 자, 얘는 엠지에프투라는 얘기죠. 해보면 여기 F가 두 개 있고 엠지가 있으니까 X는 삼주기 원소다. 네, X가 엠지죠. 엠지는 삼주기 원소가 맞습니다. 바닥 상태의, 아, 답을 가르쳐주면 안 되죠. 아, 자꾸 이러네요. 자, 바닥 상태의 홀 전자수는 Y가 지금 M, Y가 F고 Z가 C니까 홀 전자수, C가 홀 전자수는 두 개가 오죠. 그 다음에 F는 홀 전자수가 하나가 오죠. 따라서 Y가 Z보다 많다는 여러분이 판단을 해보세요.
와 엑스 와이 투는 액체 상태에서 전기 전도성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온결합 물질은 액체 상태 용융 상태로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화가 일어나서 전기 전도성이 있죠. 그래서 답을 찾아보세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까요? 표는 원소 에이에스티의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을 나타낸 것이다. 각각의 에이에스티는 O, F, N A, 엠지 중에 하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먼저 이러한 숫자를, 표에 있는 숫자를 보기 전에 원자 반지름부터 먼저 보도록 할까요? 자, 얘네들은 이 주기입니다. 엔에이와 엠지는 삼 주기예요. 알다시피 이 애들이 삼 주기고 얘네들이 이 주기니까 삼 주기의 전자껍질이 더 많은 얘네들이 더 원자 반지름이 크고, 알다시피 같은 주기에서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원자 반지름은 작아진다는 거 알고 있죠. 따라서 원자 반지름이 가장 큰 것은 나트륨, 그 다음에 마그네슘, 그 다음에 뭐가 크겠어요 여기서? 네, 그 다음 O, F가 되겠죠. 자, 근데 이온 반지름을 한번 찾아봅시다. 이온 반지름은 이제 얘네들이 오 이 마이너스, 에프 일 마이너스, 엔에이 플러스, 엠지 이 플러스 되는 전자가 모두 다 열 개가 돼요. 열 개가 된다, 네, 되지만 양성자는 O가 여덟 개밖에 안 되고 엠지가 열두 개나 되니까 O로 갈수록 양성자 수가 작아서 유핵전하가 작아서 어떻게 됩니까? 반지름이 크죠? 따라서 이온 반지름은 O가 제일 크고 O, 오 이 마이너스 제일 크고 오 이 마이너스 제일 크고 에프 일 마이너스 크고, 그 다음에 얘와 얘 엔에이 플러스와 엠지 이 플러스 중에 전자수는 모두 열 개로 같은데 양성자가 많은 열두 개짜리 엠지 이 플러스가 더 반지름이 작겠죠. 따라서 엔에이 플러스 엠지 이가양 플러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온 반지름은. 자, 그럼 원자 반지름이 백육십, 육십사, 와이, 육십육이 있는데 이렇게 백육십이라는 숫자와 육십사, 육십육은 지금 서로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백육십은 당연히 금속 원소일 거고 육십사, 육십육은 서로 비슷하니까 비금속이 되겠죠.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하나 남은 Y는 여기 지금 두 개가 금속이니까 두 개가 금속이 돼야 되죠. 따라서 Y도 금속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온, 이온 반지름일 때 경우에는 백사십이 비금속으로 가장 큰데 이온 반지름 중에서 가장 작은 크, 작은, 자, 가장 자, 가장 큰 것은 에프 이 마이너스죠. 네. 그리고 비금속 중에서 원자 반지름이 육십육이 크죠. 그렇다면 원자 반지름은 O와 F 중에 O가 커요. 따라서 이 육십육이라고 하는 것은 O이고 육십사라고 하는 것은 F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백육십과 여기 Y라는 숫자의 금속인 이 두 가지 중에서 두 가지들은 이온 반지름이 되면 이렇게 이온, 원자 반지름일 때보다 이온 반지름에서 저, 저게 반지름이 작아요.
반지름이 양이온이 되니까 이온 반지름이 원자일 때보다 작아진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둘이가 금속이 돼야 되는데 둘 중에 큰 구십팔이라고 하는 얘는 나트륨 Na 플러스를 얘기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육은 엠지 이가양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얘가 오 이 마이너스고 여기가 에프 마이너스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 대한 설명으로 X라고 하는 것은, 이 X라고 하는 것은 네, 바로 뭐보다 작아, 뭐보다 작아야 될까요? 지금 이게 지금 O가 이 마이너스 백사십이고 F가, F 마이너스가 지금 비금속으로 O 이 마이너스보다 F 마이너스가 작아야 되죠. 따라서 O 이 마이너스인 백사십보다 이렇게 작아야 되겠죠. X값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렇게 되고요. 원자과 전자가 느끼는 유효핵 전하는 A와 C를 비교했는데 A는 알다시피 마그네슘이고 그 다음에 C는 나트륨이죠. 그러면 가장 바깥 둘 다 삼 주기로 전자껍질은 같은데 유효핵 전하는 양성자가 많은 엠지가 더 크겠죠. 네. 그 다음 C와 D가 결합한 안정한 화합물은 지금 C와 D가 결합한 안정한 화합물은 C가 지금 나트륨이고 D가 O이므로 안정한 화합물은 엔에이가 일가양이고 O가 이가 음이니까 두 개가 돼야 되겠죠. 엔에이 투 오가 돼야 되겠죠. 네, 답을 찾아보세요. 여기까지 하고 끊고 다시 하겠습니다.